불교 용어에는 법기라는 용어가 있습니다. 법의 그릇이라는 의미입니다. 법의 그릇, 우리 모두 다 그릇을 갖고 있습니다. 우리 존재 자체가 그릇으로 상징되어 있습니다. 한때 사회적으로 그런 논쟁이 있었지 않습니까? 금수저, 은수저, 흙수저 이런 논쟁 아마 기억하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태생에 대한 논쟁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 논쟁이 우리 불자, 우리 진언행자들에게 시사하는 바는 전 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우리가 수행을 하는 데 있어서 흙수저가 불공을 하면 은수저가 되고, 은수저가 불공을 열심히 하고 마음 공부를 하면 금수저가 되는 것일까요? 어떻게 보면 담는 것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. 금으로 만든 금그릇이라고 했을 때 금그릇은 금으로 만든 그릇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금을 담은 그릇이라는 의미가 더 불교적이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물이 담겨져 있으면 물그릇이고 쓰레기가 담겨져 있으면 쓰레기 그릇이듯이 말입니다. 어떻게 보면 우리 삶 자체가 그렇지 않습니까? 그릇 자체가 변하는 것이 아니라 담겨지는 것이 변화하는 것이 바로 우리 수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우리의 신행, 우리의 삶은 우리 삶 그 자체에 무엇을 담아낼 것인가, 이것이야말로 공덕과 복덕 그리고 해탈의 관건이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오늘 열반 49불공을 회향하는 우리 진각스승 고 총인 도훈 대종사님께서 삶을 통해서 우리 후학들에게 보여주신 것이 바로 이것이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합니다. 내가 어떻게 태어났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태어난 이 삶에 무엇을 담아낼 것이냐, 그것을 통해서 내 삶을 어떻게 발전시켜 나갈 것이냐를 일관되게 후학들에게 보여주신 말씀으로 또 실천으로 삶으로 보여주신 분이 바로 진각스승 고 총인 도운 대종사님의 삶의 여정이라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러하게 우리 후학들은 무엇을 삶의 기준으로 삼아야 될 것인가를 우리 도운 대종사님의 삶의 법문으로 삼아서 그것을 우리가 잘 받들어 해탈의 길로 함께 걸어가는 이 일관된 모습이 바로 도운 대종사님에 대한 은혜를 갚는 가장 중요한 접경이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합니다.
그와 더불어서 또 가족 권속의 입장에서는 도운대 종사님 그리고 일송화 종사님이 삶을 통해서 베풀어 놓으셨던 복된 복들, 복된 법들을 우리 가족 권속들께서도 잘 수렴하셔서 그 수렴의 꽃이 뭐겠습니까? 화합 아니겠습니까? 가정이 화합하고 권속들이 하나가 되는 그 모습을 회향하는 것이야말로 두 분 어른께 대한 가장 온전한, 가장 합당한 회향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다시 한번 진각스승고 총인 도운 대종사님의 생전의 모습 또 생전의 가르침을 다시 한번 상기하면서 그 뜻 받들어서 우리 모두 해탈의 길에 낙오하지 않고 모두 함께 걸어갈 수 있는 그 표상이 되어주시는 스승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과 더불어서 그 뜻 잘 받들겠다는 다짐의 마음 다시 한번 새겨보게 됩니다. 감사합니다.